결혼하자마자 퇴사하겠다는 아내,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막힙니다. 결혼 전 저와 아내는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. 아무리 힘들어도 맞벌이 하면서 일억 모으자. 그렇게 결혼을 하고 허름한 빌라에서 월세로 신혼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결혼 세 달 만에 아내가 굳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. 여보, 나 퇴사하고 전업주부가 되어야 할 것 같아. 순간 당황했지만 이유가 있겠지 싶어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 뒤로 혼자서 월세와 생활비를 감당하느라 정말 힘들었죠. 그런데 전업주부가 된 아내는 오히려 회사 다닐 때보다 더 피곤해 보였습니다. 자기야, 괜찮아? 내가 집안일 좀 할 테니까 좀 쉬어. 청소를 대신해주며 아내를 걱정했는데 아내가 제 손을 꽉 잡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여보, 이제 당신 고생 안 해도 돼. 그러더니 휴대폰을 보여주는데 거기엔 무려 천만 원이 넘는 돈이 찍혀 있었습니다. 이게 뭐야? 아내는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사실 퇴사 후에 부업 시작했어. 이제는 당신 월급보다 더 많이 벌게 됐어. 아내는 저 모르게 하던 부업이 있었는데 퇴사한 뒤로 더 집중해서 지금은 제 월급보다 더 많은 수익을 벌게 되었다더군요. 포기 안 하고 노력해준 제 아내에게 칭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